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월 십육일 아침 묵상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이제 십이월도 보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읽을 히, 어, 리바이벌 본문은 히브리서 팔 장에서 십 장까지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에서 십 장. 이제 신약 성경도 몇 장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일 년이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여러분은 빛을 받은 뒤에 고난의 싸움을 많이 견디어낸 그 처음 시절을 되새기십시오. 여러분은 때로는 모욕과 환난을 당하여 구경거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처지에 놓인 사람들의 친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었고 또한 자기 소유를 빼앗기는 일이 있어도 그보다 더 좋고 더 영구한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런 일을 기쁘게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 확신에는 큰 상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서 그 약속해 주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제 아주 조금만 있으면 오실 분이 오실 것이요 지체하지 않으실 것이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가 읽고 있는 히브리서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은 믿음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지금까지 잘 견뎌왔고 잘 버텨왔는데 이제 와서 포기하는 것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배교하지 말고 변절하지 말고 믿음을 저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믿음을 돌아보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확신을 갖고 올바르게 믿음으로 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을 팔 장에서 십 장까지 그것의 결론 같은 느낌으로 오늘의 본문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고난의 싸움을 견뎌냈던 사람들입니다. 그 처음 시절에 그렇게 열정이 있었고 그렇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잠시 멈추어져 있고 그것이 마치 과거의 다른 사람 일인 것처럼 생각하게 되고 지금 나는 어디에 있나, 나는 누구인가, 방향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그동안 살아왔던 이십 년, 삼십 년의 세월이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뭐하고 살았나 하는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히브리서를 통해서 히브리, 히브리서가 아니라 마치 요한교회서 같은 느낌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 교회 교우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 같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싸움을 많이 견디어낸 그 처음 시절을 되새기십시오. 여러분은 때로는 모욕과 환난을 당하여 구경거리가 되기도 하고 그런 처지에 놓인 사람들의 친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었고 또한 자기 소유를 빼앗기는 일이 있어도 그보다 더 좋고 더 영구한 재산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런 일을 기쁘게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 확신에는 큰 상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서 그 약속해 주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제 아주 조금만 있으면 오실 분이 오실 것이요 지체하지 않으실 것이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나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동안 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 수고와 노력들이 헛된 것 아닙니다. 사람을 위해서 한 것 아니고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드렸던 헌신과 노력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진심으로 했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이미 받으셨습니다. 그것들로 인해서 하나님 기뻐하셨습니다. 지나간 것은 이제 감사함으로 떠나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과거가 중요한 것이라 옛날에 내가 이렇게 했다 그것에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 중요하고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처음에 거창하게 시작했다가 멈추는 것, 그것이 아니라 꾸준히 가지고 가는 것이고 마지막 순간까지, 마지막 주님 만날 때까지 끝까지 가져가는 것이 진짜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했던 것, 오늘 본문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처음 시절을 되새기십시오. 그 처음 열정, 그 처음 헌신되었던 것, 그 싸움을 견디었던, 그 힘든 것들을 견뎌냈던 그 처음 시절을 되새겨라, 기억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랬습니다. 어려움을 당해도 구경거리가 되기도 하고 힘든 상황이 있어도 고통을 같이 나누고 내 소유를 빼앗긴 일이 있어도 내가 손해보는 것이 있어도 그보다 더 좋은 영구한 것이 있다는 것, 하나님 주실 상급 믿었기 때문에 기꺼이 손해를 당하기도 하고 기꺼이 다른 사람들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보고 그렇게 한 것이고 하나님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몰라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했던 것이라면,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수고하고 노력했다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그 후에 평가가 어떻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 순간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인내하고 견디고 버텼던 것들 하나님께 드린 것이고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셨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멈추지 말고 끝까지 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은 생활이고 믿음은 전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용기를 주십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라. 뒤로 물러서지 말아라. 앞으로 전진해라 말씀하십니다. 조금만 더 참으면, 조금만 더 견디면, 조금만 더 버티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잘했다 칭찬하신 그 칭찬 듣게 될 것입니다. 나중에 듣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고했다, 잘했다 칭찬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날마다 누릴 수 있는, 다시 한번 처음에 그 기쁨, 처음에 그 열정 회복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처음 시절을 다시 한번 기억하라고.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손해를 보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지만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다른 사람 섬기고 주님 나라 위해서 수고하고 애썼던 것, 이것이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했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셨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보고 하는 것 아니고 사람에게 드려진 것 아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 드렸던 그것들 하나님이 받으셨음을 믿고 감사함으로 나가게 해주시고 이제 다시 믿음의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다시 한번 힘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한국과 일본의 코로나 상황이 빨리 안정되고 이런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일본인 중심 분리 개척과 요셉의 창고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교회가 영혼 구원하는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그 열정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이천이십 년을 기도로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을 기도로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마라나타.